안녕하세요. 샵요정 송글송글입니다. 여러분, 어느덧 2022년 12월이에요. 미추홀 구민들과 지난 1년 동안 함께한 미추홀그램. 올해도 많은 분야에서 다양한 소식들이 있었는데요. 미추홀구의 2022년을 되돌아보면서 주요 뉴스를 키워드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요, 새로운 변화입니다. 올해 미추홀구의 가장 큰 변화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새로운 변화! 함께 뛰는 미추홀구 민선 8기의 출범입니다. 지난 7월 1일 취임식을 갖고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한 이영훈 미추홀구청장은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서 건의사항을 듣고 정책에 대한 의견을 나눴는데요. 이후 인천시 최초로 구청장 직통 문자 민원 서비스 미소문자를 시행했죠. 동중심 민원종합 책임제를 실시해서 주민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시민의 목소리를 들은 민선 8기는 지난 10월에 5대 분야, 78개 공약, 108개 세부 과제를 최종 확정했습니다. 민선 8기 공약 사업은 크게 5가지인데요. 도시 정체성 확립을 목표로 한 변화의 중심 미추홀구, 구민들의 상생복지를 위한 따뜻한 동행 미추홀구, 창의적인 인재 육성과 젊은 활력이 넘치는 도시 꿈이 실현되는 미추홀구, 구민들의 안전과 건강한 도시생활을 위한 건강과 안전지킴이 미추홀구, 마지막으로 구민의 목소리를 듣고 눈높이를 맞추는 구민과 공감하는 미추홀구로 추진됩니다. 민선 8기 자세한 공약 사업들은 미추홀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경사스러운 일도 있었죠. 미추홀구는 2022년 인천시 국정시책 군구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2년 연속 선정되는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감사원에서 실시한 감사 자체활동 심사에서 발전기관으로 선정돼 감사원장 표창, 통계 부분 인천에서 유일하게 국무총리상 표창, 전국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 2년 연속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와, 축하드려요, 미추홀구! 두 번째 키워드는 끼와 꿈을 담다입니다. 미추홀구에는 청소년들이 끼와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행사가 유독 많았죠? 올해에도 청소년들의 진로와 직업, 문화체험, 학교폭력 예방, 유해환경 정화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미추홀구의 대표 청소년 축제 프로그램으로 청소년 어울림 마당을 빼놓을 수 없죠? 청소년이 진행하고 참여하고 관람하는 행사인데 여름과 겨울 등 매번 다른 테마로 올해는 5일차까지 진행됐습니다. 노래와 댄스로 끼를 마음껏 펼치는 청소년 노래 댄스 대회도 개최됐고요.
학교 밖 청소년 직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 1기 수료자들을 탄생시키면서 학교 밖 청소년들의 사회 진입을 돕는 기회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는 다시 마당으로 돌아온 축제인데요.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로 그동안 중단됐던 축제들이 부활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코로나19 때문에 전시 중심으로 진행했던 수봉산 페스티벌이 올해는 수봉공원 인공폭포와 현충탑 광장 등에서 다양한 공연과 체험, 전시 프로그램으로 개최됐습니다. 유명 가수 축하 공연과 플리마켓, 다양한 먹거리 프로그램이 진행됐는데요. 미추홀구 대표 관광지인 수봉산 앞에서 펼쳐진 의미 있는 행사였습니다. 미추홀구 대표 행사로는 18년간 지속된 주안 미디어 문화축제도 빼놓을 수 없겠죠? 2022년 우리 미추홀구에는 정말 많은 행사들이 있었죠? 미용인들의 축제인 미용경연대회 미추 헤어쇼, 시민들이 직접 만드는 학산마당극 놀래 다시 놀래, 문학산 정상부에서 재현되는 원도사제 재현 행사, 미추홀 음식문화 어울림 한마당, 용현시장 상인과 함께하는 축제 한마당 용현아 놀자 시즌2, 그리고 7가지 전을 파는 용남시장 7.8기 야시장 개장까지. 또한 반가운 소식으로 시민들의 미디어 체험 교육기관인 주안영상 미디어센터에서 미디어 파크를 개관하여 많은 시민들이 미디어를 가까이 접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요, 올해 미추홀구에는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정말 한가득이었네요. 네 번째로 뽑은 키워드는 나눌수록 커져요입니다. 미추홀구 홈페이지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소식들이 뭔지 아세요? 바로 복지입니다. 올해에도 단체, 기관, 주민들이 나눔과 기부, 사랑을 함께 실천했는데요. 사회복지박람회가 4년 만에 열리기도 했습니다. 사회복지박람회는 지역 주민에게 복지 정보와 복지 체험 기회를 제공하는 행사인데요. 무려 2천여 명의 주민들이 참여하여 뜨거운 호응을 얻었죠. 미추홀구에서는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저소득층 청년들에게 청년 월세 한시 특별지원 사업도 시작했습니다. 주거에 대한 부담감을 덜어주기 위해 만 19세에서 만 39세 청년들에게 월 최대 20만 원씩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내년 8월 21일까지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코로나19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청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훈훈한 뉴스들도 참 많았죠. 21개 각 동에서는 사랑의 김장김치 나눔 행사도 열고 생필품 식재료가 담긴 사랑나눔 해피박스도 저소득 취약 가구에 전달했는데요. 따뜻한 나눔은 아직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연말만 되면 미추홀구에 퍼지는 바이러스가 있죠. 바로 사랑 나눔 바이러스인데요.
올해 15번째를 맞는 이 행사는 미추홀구 기관 단체가 참여해 저소득 장애인 가정 500세대에 겨울 방한용품을 전달하고 따뜻한 온기를 나누는 행사입니다. 이렇게 따뜻함을 듬뿍 나눠주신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미추홀구 자원봉사센터에서는 한 해 동안 열심히 활동한 자원봉사자에게 감사를 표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마련하기도 했는데요. 나눌수록 커지는 행복 바이러스, 내년에도 함께 만들어요. 미추홀구는 청년, 여성, 노인, 장애인 등 취업의 어려움을 느끼는 주민에게 일자리 정보와 취업 지원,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추홀의 노인 일자리 사업은 굉장히 유명합니다. 보건복지부가 실시한 노인 일자리 사업평가에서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3년 연속이라고 합니다. 굉장하죠? 일자리 문제를 겪고 있는 구직자를 상대로 채용 박람회도 가졌고요. 소외된 이들을 위한 기회의 장, 장애인 일자리 박람회도 개최했습니다. 이 밖에 하이브리드형 종합복지 전문가 양성과정과 뷰티 전문가 양성과정으로 경력 단절 여성들이 사회로 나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미추홀구에는 청년들을 위한 특별한 거리가 있습니다. 청년 창업 특화거리, 다들 아시죠? 이곳에서 창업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청년 창업 희망스타트 사업을 진행하는데요. 올해에는 심사를 통해 선정된 2호점 입주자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청년 창업자분들 힘내세요. 이곳에서 꼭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다음 키워드는 모두가 행복한 삶입니다. 올해에만 국공립 어린이집 3곳이 개원하면서 학부모들이 믿고 맡길 수 있는 보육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먼저 아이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 수 있는 아이사랑 꿈터 5호 6호점이 개소됐고요. 이웃 간의 소통으로 품앗이 돌봄을 하는 공동 육아 나눔터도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미추홀구는 올해 여성가족부로부터 여성친화도시 2단계로 재지정을 받았는데요. 앞으로 향후 5년간 지정 계획에 대해 평가를 받게 됩니다. 미추홀구는 남성과 여성이 지역 정책에 평등하게 참여하고 여성 역량 강화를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모두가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양성평등 주간 기념행사도 열렸는데요. 이 주간 동안 성매매 예방작품 전시, 남성 직원을 대상으로 한 요리교실, 인권영화 상영이 진행됐습니다. 지역사회 내 다양한 가족의 사회통합과 건강한 가족 지원 서비스를 실현하고 있는 곳이죠. 미추홀구 가족센터에서는 한국과 베트남 수교 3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어울림 마당 행사가 개최되기도 했는데요. 모두가 행복한 정책으로 구민 모두 행복한 미추홀구로 거듭나길 바랄게요.
다음 키워드는 건강과 안전지킴이입니다. 미추홀구는 주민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올해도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전시나 유사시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을지 연습이 있었고요. 11월에 있었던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에서는요. 13개 협업부서, 유관기관, 민간단체가 함께 지진으로 인한 문학경기장 건물 붕괴 및 가스 누출 화재 발생을 가상한 복합 재난사고 대응 현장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미추홀 보건소에서는 불시에 비상발령을 소집해 응급의료 대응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시설 안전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44곳에 친환경 태양광 벽부 등을 설치해서 안전한 귀갓길을 만들었고요. 인천 최초로 드론을 활용해 5개 광고물 안전점검을 시행하기도 했습니다. 안전운전을 위한 서비스, 주민들을 대상으로 휴가철 대비 자동차 무료 점검 행사도 추진했습니다. 주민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미추홀구는 다양한 계층의 건강관리 프로그램도 실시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한의사가 경로당으로 찾아가는 한방주치의 사업부터요. 건강증진 120 센터, 모바일 헬스케어, 힐링 걷기 프로그램 등 남녀노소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부터 지역아동센터 구강건강교실, 베이비 마사지 교실까지 아동, 청소년, 임산부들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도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 키워드는 깨끗한 세상 만들기입니다. 2022년 미추홀구는 자원순환과 친환경을 위해 다양한 현장에서 주민들과 함께했는데요. 지난 4월부터 재활용품을 가져오면 보상을 해주는 미추 자원순환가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재활용품의 이물질, 라벨을 제거해서 세척한 후에 가져오면 품목별 기준에 따라 현금이나 포인트를 지급하는데요. 주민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로 쓰레기 문제를 조금씩 줄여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에코나눔 장터와 다회용컵 무인 회수기 및 텀블러 자동 살균 세척기 설치, 투명 페트병 파쇄 보상 무인 수거기 시범 운영, 폐연수막으로 재활용한 에코백을 나눔하면서 자원의 선순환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우리에게 학익유수지로 알려진 용연갯골을 아시나요? 바다와 연결된 미추홀구의 유일한 생태습지 용연갯골에 대한 미추홀 문화포럼이 열리기도 했고요. 안전한 먹거리와 친환경 농사체험의 기회를 제공하는 친환경 도시농업인 도시텃밭도 운영했습니다. 미추홀구는 인천 최초로 유엔에서 정한 17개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바탕으로 마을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지난 11월에는 구가 지향하는 녹색 이음, 역사 만남 미추홀을 지정해 경관기본계획 공청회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생태문화도시로의 발전 기대해볼게요.
아홉 번째 키워드는 아름다운 동행입니다. 미추홀구는 인천시가 주최한 인천 마을공동체 한마당에서 마을공동체 우수 사례로 선정됐는데요. 그만큼 미추홀구는 민관의 협치로 많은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12월에는 10년째를 맞는 마을협치 성과 공유회를 개최하기도 했고요. 지난 8월에는 주민들이 함께 참여해 즐기는 수봉산 둘레 어울림 마실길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주민이 함께 만들며 성장하는 미추홀구에서는 올해에도 많은 자리에서 주민들이 함께했죠. 주민 커뮤니티 공간과 일자리 공간인 오아시스를 개소했고요. 21개 동 주민자치회가 모여 주민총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1년에 한 번씩 있는 주민총회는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 위주로 진행됐던 작년과 달리 올해에는 주민들이 얼굴을 마주하고 다양한 의견과 내년 사업을 논의했습니다. 그 밖에 주민 편의시설 확대 소식도 있었습니다. 학교 도서관, 강당, 주차장이 지역 주민들에게 개방됐습니다. 특히 부설 주차장 개방 사업을 추진하면서 그동안 부족했던 주차 공간 확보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2년 한 해를 키워드로 정리하면서 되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뉴스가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미추홀구는 내년에도 주민 여러분을 위해 쉬지 않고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2023년에도 새로운 변화, 함께 뛰는 미추홀구의 알찬 구정 소식을 갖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내년에 만나요.